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이해철 팀장입니다. 모든 상품 시장에는 트렌드가 있듯이 자동차 시장에서도 통용되는 트렌드가 있기 마련인데요. 최근 각국 정부에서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는 등 환경 규제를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친환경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시장에서도 변화가 일고 있는데요. 그 결과로 이미 많은 국내외 완성차 업체들은 근 몇 년 안으로 내연기관 차량에 대한 개발 및 출시를 모두 그만둘 것이라는 것을 밝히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자동차 시장에서 자리를 갖춘 하이브리드 모델을 뛰어넘어 오로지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한 전기차 모델들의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의 혁신기업 테슬라가 전기차로 뛰어난 성공을 거두면서 회사의 대표 일론 머스크는 전세계 갑부순위 일 위에 등극하기도 했는데요. 다들 테슬라 주식 몇 주씩은 갖고 계시죠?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점점 가속도가 붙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 새롭게 출시 예정인 차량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전기차의 선구자죠. 전세계 전기차 시장 점유율 압도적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최근에 출시한 모델 Y까지 국내 에스이엑스와이 라인업을 구성한 테슬라는 이미 앞선 십구 년 십일월에 공개한 픽업트럭 사이버트럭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개 사십팔 시간 만에 십사만 대가 넘는 예약 주문량을 기록하며 전세계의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싱글 모터, 듀얼 모터, 트리플 모터 세 가지 사양으로 구성되어 사양별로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사백이 킬로미터, 사백팔십삼 킬로미터, 팔백오 킬로미터 이상의 성능을 갖췄다고 하고요. 가격은 약 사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해 칠천만 원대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다음은 테슬라에서 배출된 인재들이 설립해 떠오르는 기업이죠. 호랑이의 새끼로 불려지고 있는 루시드입니다. 테슬라 전 수석 엔지니어 피터 롤린스가 씨이오를 맡고 있는 루시드에서 첫 완성차인 루시드 에어 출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일 회 충전으로 무려 팔백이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가격은 정확하게 공개되진 않았지만 현지에서 팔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독일 삼 사에서도 전기차를 살펴보겠는데요. 수입차 일 위의 자존심을 내걸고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도 개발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컴팩트 사이즈의 이큐에이는 이미 공개가 되었고 추가로 이큐에스까지 연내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큐에이의 경우 일 회 충전 시 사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이큐에스는 약 칠백 미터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엠더블유에서도 역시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열세 종의 순수 전기차를 출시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출시가 예정된 아이포를 비롯해 아이엑스쓰리, 아이엑스, 미니쿠퍼 에스이 등 함께 간판 모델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 등 전기차 버전을 출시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 연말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는 플래그십 전기차 에스유브이인 아이엑스는 일 회 충전 시 약 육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가격은 칠천만 원에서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신형 사 시리즈에 이어 동일하게 뉴트리아 그릴로 채택이 되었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아우디 역시 이트론의 성공을 바탕으로 스포츠백 형식의 이트론 지티 역시 출시 예정인데요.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팔십팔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수입 브랜드 중에서는 포드 머스탱 마하 이가 지난 일월 출시되었지만 아쉽게도 국내에는 출시 예정은 아직 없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천삼십 년까지 전 차종을 전기차로 전환한다고 밝힌 볼보에서 출시 예정인 엑스씨 사십 리차지 모델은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 가격은 오천만 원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인 씨 사십 리차지 모델은 일 회 충전 시 약 사백삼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올 가을에는 양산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내 브랜드들도 전기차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발표되면서 큰 화제를 모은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는 일 회 충전 시 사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 가격은 오천만 원대로 정해졌고요. 기아의 이매진 바이 기아 컨셉트를 기반으로 생산된 씨브이는 일 회 충전 시 약 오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며 가격대는 오천만 원에서 최대 육천만 원대까지 구성이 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제네시스에서도 역시 프로젝트 제이더블유, 일명 제네시스 민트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일 회 충전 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며 이 차의 상품명은 지브이 육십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영상 내용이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